어, 감사합니다. 어,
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어, 너무 힐링했습니다.
어디 가족 나들이 오신 거예요?
네, 밥 먹으러
네.
네.
왔다가 이제 가려다가, 어, 음악, 음악 소리가 들려가지고.
네. 아, 그렇습니까?
네.
어떻게 오늘 저, 뭐, 그 펜션에 묵으십니까? 아니면,
아니요, 저희는 집으로 가는데 여기서
여기 이천이 집이에요.
아, 이 층 식사하시고.
식사하고, 이렇게, 네, 커피 마시고.
네, 밥 먹.
아, 오늘 라이브 오늘 했어요.
어, 네, 감사합니다.
아우, 너무 감사드려요.
라이브 괜찮았어요?
기, 아유, 힐링했어요, 오늘.
예,
아, 그래요?
어제 꿈을 잘 꿨나 봐요.
네, 너무 좋았네요.
<laughs> 아, 너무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저기 자기 소개를 좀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아, 저는 이천에서 살고 있고요.
예.
어, 지금 이제 아들, 네, 여기는 집사람, 여기는 우리 아들, 작은 아들, 이렇게 네 명이서 이제, 예.
음, 아들만 둘인가 봐요.
네.
아주 그냥 듬직하게, 듬직하게 생겼는데요.
아들은 그 뭐야, 안양에서 이제 학교
네.
평촌에서
다니고, 이제 우리
아하.
군대 가.
아들은 이제 내년에 군대를 가요.
군대 가고, 아이고.
힐링하러 나왔어요.
아, 잘하셨어요. 여기 뭐 숲을 그리다 보니까 너무 좋죠.
네.
예, 너무 좋네요.
어, 너무 아름답고, 그리고 매주 토요일 날마다,
네.
아,
예, 라이브도 하고, 뭐 각종 이벤트가 많이 있어요.
아,
네, 시간 되면 자주 오고 싶어요.
네. 하여튼 좋은 시간 되시고,
아, 너무 감사드려요.
네네, 감사합니다.
어, 행복한, 정말 행복한 가정, 가정 같아요.
그 낮에 전에 한번 교회에서 와서 낮에 왔었거든요.
네. 음,
너무 좋아서 우리 가족들하고 제가 같이 가자고 해서 왔어요.
음. 아유, 감사합니다.
영광입니다. <laughs>
네.
자, 우리 저 가족, 자, 건강을 위해서 화이팅 한번. 하나, 둘, 셋.
화이팅!